내 조국의 하늘 아래 살아갈 그날을 위해 수많은 동지들이 타국의 태양 아래 싸우다 자작나무 숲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간절했던 염원이 하늘을 감동시킬 수 있도록 뜨거운 조국애와 간절함을 담아 저 안중근 이 한 손가락 조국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울창한 자작나무 숲 만국의 땅 우리는 모였다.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뜨거운 심장으로 나 이 순간 맹세하나니 비록 조그마한 일이나 이것은 결의의 시작이니 뜨거운 피로써 싸우리라. 나 오늘 이 순간 맹세하나니 내 조국 위하는 우리의 열정, 우리 여기 모여 함께 나눈 순간 결코 저버리지 않으리. 대지로 내리는 이 햇살처럼 나무를 흔드는 이 바람처럼 너와 나의 약속 우리 가슴 속에 영원토록 기억되리.
우리의 함성이 잠자는 숲을 깨우듯 어두운 이 세상 깨우리 잊지 말자. 내 조국의 하늘 아래 살아갈 그날을 위해 수많은 동지들이 타국의 태양 아래 싸우다 내 조국의 하늘 아래 살아갈 그날을 위해 수많은 동지들이 타국의 태양 아래 싸우다 자작나무 숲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간절했던 염원이 하늘을 감동시킬 수 있도록 뜨거운 조국애와 간절함을 담아 저 안중근 이 한 손가락 조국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울창한 자작나무 숲 만국의 땅 우리는 모였다. 간절히 기도하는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
우리는 안중근 의사님의 순국 111주기를 맞아서 의사님의 애국 충절을 받들고 그 고귀한 뜻을 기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조국의 독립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몸을 바치신 안중근 의사님의 영전에 삼가 경건한 마음으로 명복을 빕니다. 안중근 의사님께서는 죽어서도 마땅히 우리나라의 회복을 위해 힘쓸 것이라는 유언을 남기셨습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의사님께서는 재판을 받으시면서도 한치의 두려움도 없이 당당하게 이토 히로부미의 죄를 열거하며 자신의 정당함을 밝히셨습니다. 이후 사형을 언도받고 주변에서 항소를 권했으나 이를 거부하고 우연히 죽음을 맞이하시던 모습은 여전히 우리의 가슴을 크게 울립니다.
애국 더욱더 다져지는 시간입니다. 오늘 3월 26일은 우리 민족의 영웅이셨던 안중근 의사 순국 111주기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 추모제를 지내주신 죽산한씨 정원 대표자 여러분께 먼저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중에도 우리 장흥군 해동사를 찾아주신 존경하는 김영록 도지사님과 도의원님, 유상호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 여러분께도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이에 앉아 계신 우리 죽산한씨 정원 여러분께서는 4만 장흥 국민을 대표해서 67년 동안 우리 민족의 영웅 안중근 의사를 추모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장흥군은 바로 이 자리 해동사에 김영록 도지사님의 70억 예산을 배려받아서 3년 전인 2019년부터 내년 말까지 4개년에 걸쳐서 바로 해동사를 우리 민족의 성역화시키고 젊은 학생들이 여기 와서 안중근 의사의 나라사랑 정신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역사 교육의 장으로 승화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비좁은 해동사를 내년에는 더욱 성역화된 큰 규모의 장소로 발전시켜서 내년 112주기 추모 행사는 더욱 많은 사람들이 안중근 의사를 찾아와서 안중근 의사를 추모하고 정신을 계승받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는 안중근 의사 사당 해동사와 함께 기념공원이 들어서고 기념관과 함께 애국 탐방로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또한 지금 설계 중에 있는 안중근 의사를 중심으로 하는 대한민국의 모든 독립운동가들을 만날 수 있는 가칭 국가유인공원을 장흥에 추진 중에 있습니다. 설계 용역 중인 사업이 잘 실천이 돼서 해동사와 함께 국가유인공원이 우리 전라남도의 의향 전남, 의향 장흥을 만들어 나가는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군수로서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해동사 추모제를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개 숙여 감사드리면서 추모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히로부미 저격 재현 그리고 안중근 의사 노래 도마의 불꽃을 음원으로 듣고.
끝이 보이지 지나고 봄 햇살에 목록이는 아침을 맞이한다. 숨쉬듯 살아있는 자유의 꽃을 피우리라. 찬란한 나의 조국 대한의 얼을 따라 자유의 꽃 피우리. 모두 다 일어나 외쳐 내 꽃이 피는 자유의 꽃 피우리라. 적의 새날이여 고요한 아침의 나라 찬란한 나의 조국 모두 다 일어나 외쳐 조국의 빛난 영광 높이 우리 내 마음에 꽃이 피리.
말해!
조국을 지킨다는 게 찢기어 버린 이 땅 위에 대한 독립 이루어지리
헛소리 마! 조선은 없 집어치워!
이루어지리
조선은 없다.
대한 이루어지리
조선은 없다.
대한 독립 이루어지리 모아서 지켜내리라.
집어치워!